육 번 완전 경쟁시장에서 기업 A의 생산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생산물의 가격이 사, 생산요소 엑스 원의 가격 일, 엑스 투의 가격 이일 때 이윤을 극대화하는 기업 A의 생산량은? 완전경쟁 시장에서의 이윤 극대화를 푸는 문제인데, 생산요소로 생산함수와 총비용함수를 표현을 해서 이윤극대화 조건을 통해서 생산요소 투입량을 구한 다음 생산량을 구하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기업의 이윤은 총수입에서 총비용을 뺀 것이고, 총수입은 가격 곱하기 판매량이 되겠죠. 그리고 총비용은 각각의 생산요소 투입량에 생산요소 가격을 곱해서 더한 것이 되겠습니다. 문제에서는 노동 L과 자본 K로 주어지지 않았고 엑스 원과 엑스 투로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생산함수를 노동과 자본의 함수로 표현을 하는데, 이 문제는 이 L을 엑스 원으로 K를 엑스 투로 표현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이윤식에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대입을 해서 보면 생산물 가격이 사, 그리고 Q 대신에 생산함수를 대입을 하고요. 그 다음 총 비용에도 역시 W는 일, R은 이, L과 K 대신에 엑스 원과 엑스 투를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이윤식은 엑스 원과 엑스 투의 함수이니까 엑스 원에 대해서 한번 편미분을 하고 엑스 투에 대해서 편미분을 해서 제로로 놓고 정리를 하면 각각 엑스 원의 영 점 오 승과 엑스 투의 영 점 오 승이 도출이 됩니다. 이것을 생산함수에 대입하면 삼백사가 나오고 따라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 임대아파트 시장의 수요함수와 공급함수가 주어져 있을 때 정부가 임대가격이 삼십오보다 높을 경우 불법으로 정한다면 최고가격제를 의미하죠. 임대아파트의 초과수요는? 임대아파트 시장에 정부가 규제를 설정했을 때 초과 수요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규제 전의 상태는 주어진 수요함수와 공급함수를 연립을 해서 구하면 가격은 팔십이고 균형 거래량은 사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로 나타내면 지금 이 점에서 균형이 형성되어 있었고요. 그런데 정부가 임대가격이 삼십오보다 높을 경우 불법으로 정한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결국 이렇게 가격 규제선이 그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최고 가격제를 의미하죠. 이렇게 될 경우 초과 수요를 구하라고 했는데, 초과 수요라고 하는 것은 수요량에서 공급량을 뺀 것이죠. 수요량이 공급량을 초과하는 부분, 이 길이를 의미하는데 초과 수요 함수를 만들어서 규제 가격 삼십오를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초과 수요 함수는 수요 함수에서 공급 함수를 뺀 것이고 정리하면 팔백 마이너스 십 피인데 여기에 규제 가격인 삼십오를 대입하면 임대아파트의 초과 수요는 사백오십이 나옵니다. 따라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기업 A의 고정비용은 사천이며 X가 가변 생산요소, Y가 생산물인 단기 생산함수가 주어져 있고, 가변 생산요소의 가격이 단위당 사천일 때 단기 총비용 함수는, 단기 총비용 함수는 고정비용과 단기 가변비용이 합이 되는데 문제에서 고정비용은 사천으로 주어졌고요. 가변비용은 가변 생산요소 가격이 단위당 사천이니까 사천 엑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총비용 함수는 생산량 Q의 함수로 변환을 해야 되죠. 즉 일정한 생산량을 생산하는 데 드는 최소의 비용이 비용함수의 정의니까 생산함수로 이용하면 되죠. 생산함수가 y는 사 엑스의 영 점 오 승이죠. 양변을 제곱을 한 다음에 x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x는 십육분의 y제곱이 되고요. 얘를 x 자리에 대신 대입을 해주면 단기 총비용 함수가 생산량 y의 함수로 변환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사천 더하기 이백오십 와이 제곱이 되고요. 그러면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구 번 기업 A의 생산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콥 더글라스형 형태로 주어져 있습니다. 단 엑스와이는 생산요소 투입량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 문제는 규모 수익과 한계 생산의 체감 여부를 묻고 있습니다. 먼저 규모 수익의 개념을 보면 생산함수가 있을 때 모든 생산 요소를 동일하게 람다배만큼 늘린다고 했을 때 이것이 원래 생산함수의 람다배와 비교해서 더 크게 되는지 작게 되는지 또는 동일하게 되는지를 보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람다배만큼 생산 요소를 투입을 시켰을 때 원래 생산함수의 람다배보다 작게 생산이 나타난다면 규모 수익 체감이라고 하고요. 람다배만큼 나타난다면 규모 수익 불변, 그리고 람다배보다 크다면 규모 수익 체증이 되겠습니다. 주어진 생산함수에다 x 대신에 람다 x, y 대신에 람다 y를 대입해서 정리를 하면 람다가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일 점 삼 승이 되죠. 이 지수가 일보다 큰 수니까 규모 수익 체증이 되겠고요. 그 다음은 한계 생산의 체감을 알아보는 것인데, 먼저 각 생산함수를 x와 y에 대해서 각각 편미분하면 엑스제의 한계생산, 와이제의 한계생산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냥 이 한계생산 함수만 보고 엑스제 한계생산이 엑스제가 증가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또 와이제 한계생산이 와이제 투입량을 늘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바로 판단할 수도 있지만, 이 한계생산을 다시 한번 각 생산 요소로 편미분을 해주면 이와 같이 정리가 되고요. 그런데 이것의 부호가 전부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 이야기는 한계 생산이 생산요소 투입량이 증가함에 따라서 체감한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래서 기업 A의 생산함수는 규모 수익 체증이고 생산요소 X와 Y에 대한 한계 생산은 체감한다고 기술이 되어 있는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십 번 노동과 자본 두 생산 요소를 이용하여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의 생산함수가 미니멈 함수로 주어져 있습니다. 다음 중 이 기업의 선택 및 등량 곡선의 형태와 관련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단 L과 K는 각각 노동과 자본의 투입량을 나타낸다. 먼저 우리는 생산함수로부터 등량 곡선의 형태를 유도를 해야 됩니다. 미니멈 함수로 주어졌으니까 이 미니멈 함수라고 하는 것은 요소 중에 크지 않은 수가 함수값으로 튀어나오는 함수를 의미하는데, 그러면 우리는 경우를 나눠서 이 안에 요소 두 개 중에 왼쪽으로 부등호가 되는 경우와 오른쪽으로 부등호가 되는 경우를 나눠서 도출을 해야 되겠습니다. 왼쪽으로 부등호가 되는 경우는 이 크지 않은 게 이 오른쪽이 되니까 L이 삼 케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영역이 되고요. 이 경우에 함수값은 이 오른쪽이 되겠죠. 그래서 y는 L 더하기 사 케이가 되고요. 그 다음 반대의 경우는 이 왼쪽이 튀어나오겠죠. 그래서 y는 이 엘 플러스 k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L은 삼 케이라는 이러한 경계를 중심으로 해서 위아래 영역에 따라서 위쪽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이 식이 적용이 되겠고요. 아래쪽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 이 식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검은색 꺾인 그래프가 바로 주어진 기업의 생산함수에서 도출된 등량곡선이 되겠고요. 그런데 일 번에서 등량곡선의 기울기가 일정하다고 되어 있는데 경우가 두 가지가 나오죠. 그래서 일 번은 틀렸고요. 이 번 두 생산요소의 가격이 동일할 때 노동 투입량은 칠분의 삼 와이이다. 생산요소의 가격이 동일할 경우에는 이 가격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 이야기는 등량곡선에서 위쪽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고 아래쪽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만약에 등비용선이 이렇게 주어진 경우에 등량곡선이 만나는 점은 이렇게 꼭지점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균형의 조건은 L이 삼 케이와 같다는 것이 되고요. 그것을 생산함수에 대입을 하면 결국 양 요소가 같아지겠죠. 삼분의 칠 엘로 같아지기 때문에 함수값도 역시 삼분의 칠 엘로 튀어나오게 되고요. 그런데 노동 투입량을 물어봤으니까 L에 대해서 정리하면 되겠죠. L에 대해서 정리하면 L은 칠분의 삼 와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이 맞는 보기고요. 그 다음 삼 번은 노동의 가격이 자본 가격의 두 배라면, 그러면 등비용선이 어떻게 되냐면 등비용선의 기울기가 노동가격 나누기 자본가격이니까 기울기가 이가 됩니다. 그러면 공교롭게도 등량곡선에서 이 위쪽 영역의 등량곡선과 기울기가 같아지죠. 그러면 이 기업의 최적 생산요소 투입 비율은 등비용선과 등량곡선이 접하는 점에서 형성이 되는데, 그것은 이 선상에서, 즉 L은 삼 케이보다 위쪽에 있는 선상에서의 모든 노동과 자본의 조합이 최적 선택이 되겠죠. 그런데 보기 삼 번에서는 K만을 사용하는 것이 유일한 최적 선택이라고 했으니까 틀렸고요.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등비용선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로 그려지고요. 이렇게 주어졌을 때 가장 생산을 극대화하는 점은 가장 바깥쪽에서 등량곡선과 만나는 점이 돼야 될 텐데, 지금 L은 삼 케이라는 경계 위쪽 영역에서 등량곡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이렇게 겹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선상에서 모두 최적 선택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 사 번은 L과 K가 각각 이렇게 주어졌을 때 동일한 등량곡선 상에 있다, 이것을 확인하라고 하는데 생산함수 값이 동일한 값이 나오는지를 확인하면 되죠. 그래서 일과 오를 대입한 경우와 사와 일을 대입한 경우를 비교를 해보면, 첫 번째 경우는 둘 중에 작은 값이 칠이니까 칠이 나오고요. 아래는 둘 중에 작은 값이 팔이니까 팔이 나오는데, 동일한 등량곡선상에 있으려면 이 y 값이 같아야 되는데 다르죠. 그래서 사 번은 틀린 보기고요. 따라서 문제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